어, 잠깐만요. 아이엠텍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엠텍을 보시면 조금 전에 종목이 나와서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, 어, 현재 아이엠텍이라는 종목은 코스닥 아이티 하드웨어 쪽 업체고요. 휴대폰 및 관련 부품이라고 적혀 있는데, 어, 이 종목은 지금 그 반도체 쪽 보면 디램하고 비지엘이라는 그 부품이 있습니다. 그쪽 세라믹 기판을 만드는 회사, 그 다음에 엔에프씨라 그러죠. 그거랑 이제 무선 충전, 통신 관련 안테나 쪽 관련 사업을 하는 회사고, 그 다음에 얘네가 하는 사업 중에 아마 그 카메라 모듈 쪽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어, 뭐 스마트 티비 같은 거나 이제 모바일 쪽, 그 다음에 이제 차량 쪽도 그, 어, 카메라 모듈이 들어가거든요. 그쪽하고 이제 보안 쪽, 그 다음에 이 메탈 프레임 쪽, 아마 시계 같은 거 보시면 그 시계에 그 외곽에 보시면 그 큰 시계 틀을 잡아주는 금속 프레임이 들어가죠. 그쪽 메탈 기구를 만드는 회사이기도 하고요. 그런 게 이제 아이엠, 아이엠텍인데, 음, 약간, 어, 사업 구조가 조금 범위가 넓습니다. 어, 현재 보면 아이엠텍 피비알 수치를 보시면 이 점 사팔, 그 다음에 피이알 수치를 보시면 업종 평균 피이알 팔십육 점 삼팔 대비 오 점 구구, 굉장히 낮죠. 이게 좋다고 말할 수도 있고 나쁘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좋게 말하면 <clears throat> 그 상대 업종보다는 조금 이 피이알 수치가 낮기 때문에 저평가라고 볼 수 있는데, 또 어떻게 보면 피이알, 피이알 수치가 낮다는 얘기는 수익 창출 능력이 많이, 어, 떨어져 있는 종목이라 볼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일단은 장부가치상 약간 고평가, 그 다음에 피이알 보면 저평가이지만 약간 수익 창출 능력은 업종 평균 구성 종목보다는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, 어, 재무비율을 보시면 부채가 많이 낮습니다. 이 정도면 괜찮아요. 괜찮고 유보율 자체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. 이런 게 좋은 거예요. 이런 종목들이 좋은 거거든요. 부채는 낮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현금성 자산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이천십삼 년도 대비 기점으로 해서 이천십사, 십오, 십육 년도까지 많이 늘어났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게 정상이에요. 근데 주가가 안 올라갔다면 한 번쯤 좀 수익 관점 이상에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여러 개 있는 거거든요. 요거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지표는 안 나왔고요. 어, 알오이가 괜찮고 높고 영업이익률도 괜찮고요. 음, 재무제표는 괜찮네요. 자, 그 다음에 차트를 좀 보면 차트가 조금 많이 떨어졌네요. 어, 현재 이 종목은 지금 보면 큰 흐름은, 큰 흐름의 추세는 현재, 어, 하락입니다. 하락 추세인데, 어, 지금 단기적으로 반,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는 과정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, 올라가는 과정에서, 어, 여기 다 매물대예요. 이게 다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, 이 종목은 아직까지는 좀 중장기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최소한 수익 관점 이상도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차트가 좋은 관점, 박스권 정도에서 올라간다면 이 종목이 대박날 수 있는 가능성은 높은데, 현재 이 주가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걸 다, 이 매물을 다 소화를 해야 됩니다. 그렇다, 그렇게 본다면, 그렇게 본다면 지금 관점은 한 일 박 이 일 코스나 한 이 박 삼 일, 길어야 이 박 삼 일 코스 정도가 가장 적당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이제 뭐 계속 끌고 가겠다라는 생각은 약간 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. 어, 단기적으로 매매하신다면 지금 정도는 약간 늦었습니다. 어, 어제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약간 늦었고요. 오늘 정도 올라간다면 분명히 조정 나올 자리예요. 지금은 안 되고요. 절대 안 되고, 어, 이 수익 관점에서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이 박 삼 일 정도 하시는 분들은 어, 주가가 육천이백 원까지 다시 내려오는 관점에서 조정 매수 가능하고요. 지금은 무리입니다. 자, 그래서 아이엠텍 정리해드리면 기본적으로 안정성도 있고 자산가치가 있습니다. 그 상태에서 최근 삼 년 동안 유보율 자체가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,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많이 안 올라갔어요. 일단 그 모멘텀 하나 있습니다. 중장기적으로 가장 강하게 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다. 하지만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좀 너무 이르다. 지금은 일 박 이 일 코스 정도 하는 게 가장 적당하고요. 최소한 뭐 일주일 이상, 한 달 이상 끌고 갈 종목은 아직은 일러요. 지금은 아닙니다. 최소한 한 달 정도 지켜보신 다음에 이 종목이 못해도 칠천오백 원으로 넘어간 상태가 좋습니다. 칠천오백 원으로 넘어가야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는 거예요. 지금은 아닙니다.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음, 알겠습니까? 그렇게 하나 종목, 어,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